충주 지역에서만 올해 들어 여덟 건의 교통사망사고가 발생했는데요. 교통사고가 잇따라 발생하자 충주경찰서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 취재 내용 보시죠. 이천십오 년 충북경찰청 교통사망사고 현황. 충주 지역에서 현재까지 교통사망사고 여덟 건이 발생해 도내 일 위가 됐습니다. 흥덕, 상당, 음성과 괴산이 네 건이고 제천과 영동은 사망사고가 없었습니다. 올해 발생한 충주 지역 교통사망사고를 살펴보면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이 절반을 차지했습니다. 주요 원인으로는 전방주시 태만 등 안전운전 불이행이 네 건, 음주 무단횡단, 중앙선 침범, 신호위반이 각각 한 건씩이었습니다. 기본적인 교통안전규칙을 지키지 않아 사고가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. 도내 교통사망사고 일 위라는 오명을 씻기 위해 충주경찰서는 이십칠 일 교통사망사고 대책 마련을 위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. 교통사망사고 원인 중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노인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해 노인들이 많이 모이는 경로당을 방문해 교육과 홍보 활동을 하고 어르신 명예경찰을 선정하는 등 노인안전 대책들이 논의됐습니다.
저희들은 오늘 경찰서 서장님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대책회의를 좀 했는데, 특별히 저희들이 하는 거는 이제 시설 개선 쪽도 많이 보강을 할 거고, 그다음에 무단횡단이나 이륜차 안전모 미착용 이런 쪽으로 단속을 좀 강화하면서.
하지만 안전교육과 홍보활동 말고는 노인 교통사망사고를 줄일 만한 뚜렷한 해법이 없는 상황입니다. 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시민들의 동참과 사회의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. 씨씨에스 뉴스 황신혜입니다.